오늘 본문에서는 앞서 기록된 5가지 제사 규정에 추가된 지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8절에서 13절까지는 번제에 추가된 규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9절과 12절과 13절에 반복되어 나오는 것처럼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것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레위기 9장 24절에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라는 구절과 역대하 7장 1절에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라는 말씀을 근거해서 이 제사의 불, 그러니까 첫 제사의 불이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이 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이 제사라는 행위의 주체가, 그리고 이 제사라는 행위의 기원이 인간이 아닌 것과 또한 인간이 자신의 꿈과 소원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무엇을 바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제사의 모든 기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떤 성경학자는 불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 지속적인 성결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어떤 성경학자는 불의 지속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해석이든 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볼 때 중요한 단어는 13절에서 끊임없이라는 이 단어가 중요한 강조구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반복과 지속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은 항상 유지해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반복과 지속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 신령한 은혜들과 그 임재의 증거들이 우리의 삶에서도 계속 지속되도록 우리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그 믿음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예배의 현장에서 끊임없는 유혹과 도전 앞에서도 내 믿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고 또 그 신령한 것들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구약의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고 유지하는 것의 현대적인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공적으로 모이는 예배의 행위에서도 이 부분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온 거룩한 불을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유지하는 것이라는 의미라면 우리는 매 예배를 통해서 하늘로부터 온 신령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 제사장의 몫이었지만 신약에서는 이 책임은 그리스도로 왕같은 제사장이 된 모든 성도들에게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14절부터는 곡식의 제사인 소제의 규정들이 추가됩니다. 16절입니다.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여러분, 소제의 남은 곡식들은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그런데요, 16절과 18절까지를 보면 소제물에 남은 것은 제사장이 몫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세 구절에 걸쳐서 계속해서 나오는 말이 거룩입니다. 16절에는 소제물에 남은 것들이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 것을 말하고, 17절에는 소제물에 남겨진 제물, 그러니까 제사장의 몫이라고 여겨진 것들이 지극히 거룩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8절 마지막에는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 남겨진 소제물과 그것을 먹는 사람, 또한 그것을 먹는 장소를 이야기하면서 반복적으로 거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이 소제는 제사의 형태로서는 가장 작은 제사의 형태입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축의 제물을 드릴 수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최소한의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오는 것이 바로 이 소제의 제사인 것이죠. 가장 연약한 자들이 가장 연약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제사가 소제이며 바로 그것이 소제물인 것입니다. 이렇게 바쳐진 소제물은 그 어떤 제물보다 제사장의 몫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다른 가축의 제물들은 제사의 형태에 따라서 가죽이나 고기의 일부가 제사장의 몫으로 돌아갔지만 일반 백성들이 바치는 소제물은 한 움큼을 제외한 모두가 제사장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룩한 제물이며 거룩한 사람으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들은 이 거룩한 남겨진 소제물을 대할 때마다 작은 자들의 삶, 그리고 그들의 일상과 이 제물의 수고를 위해서 노력하고 수고한 그들을 그 작은 자들의 땀과 마주 앉게 되는 것이죠. 연약한 자들의 제물을 먹으며 연약한 자들을 통해 주어진 제물조차 거룩하게 여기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이고, 보잘것없는 삶조차 하나님께 드려지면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제사를 지키는 제사장들이 백성들, 더 나아가는 사회적 약자들의 삶과 전혀 무관하기를 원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제물에 남겨진 제물들을 제사장의 영원한 소득으로 지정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다는 것은 화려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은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세상과 같아지지 않으려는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함은 세상 어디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룩함을 가지고 연약한 자들이 자신의 삶에서 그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수고하고 노력한 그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이 그 제물을 대할 때마다 거룩함의 의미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도 하나님께 드려지면 거룩한 것이 되는 것이고, 크고 화려하여도 자신을 위해 드려지면 거룩하지 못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연약한 자들의 제사를 자칫 화려함으로 끝낼 수 있는 제사장 위임식 때도 드려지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쳐진 소제물은 하나도 남김없이 온전히 하나님께 불살라 드렸던 것이죠. 제사장의 영원한 소득이 된 소제물은 이제 22절에 영원한 규례로 하나님께 온전히 불살라졌습니다. 연약한 자들의 것을 소득으로 삼아 그 연약한 자들의 삶과 연결된 제사장은 이제 이스라엘의 그 어떤 자들이라도, 그러니까 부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예물이 화려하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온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든지 온전히 대해야겠다는 결심을 소제물을 태우며 하나님 앞에 결심하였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추가된 번제와 소제의 지침들을 통해서 이 제사의 근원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제사라는 것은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령한 것들을 우리가 받는 것이고 이 주체는 오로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늘로부터 온 불을 그렇게 애써서 지키는 제사장으로 하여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제사의 모든 이유와 뜻과 근원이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제사의 정신은 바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제물이 화려하든 그렇지 않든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는 것이 이 제사의 정신이었던 것입니다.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이 이런 마음이 없다면 제사는 금세 타락하고 허울만 남겨졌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성도들이 가난하든 부하든 있는 모습 그대로 거짓 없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예배의 본질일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배당에 들어올 수 있고 누구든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경제 사정에 상관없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상관없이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온 자는 누구든지 예배당의 문턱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앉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인간도 그것을 막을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자칫하면 허울만 남겨진 예배가 될 수 있고 화려함만 남겨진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화려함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짓에 우리가 빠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일상의 거룩함, 치열한 거룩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데 거룩함이 화려함으로 변질되어 버린 것은 아닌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불을 지켰던 제사장처럼 우리 역시 깨어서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오늘 사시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